예, 큭큭입니다. 오늘은 그 타이어 휠 있잖아요. 휠에 대해서 좀 할 건데, 굳이 저는 비싼 거 살 필요가 없다고 봐요. 예, 요거 휠 타이어 shining cleaner 다이소에서 3,000원 주고 샀습니다. 3,000원. 요거를 쉽게 흔들어서 여기 off 보이죠? ON으로 해서 뿌린 다음에 깨끗하죠? 예, 뭐 굳이 뭐 비싼 거 살 필요 없어요. 3,000원짜리면도 충분합니다. 이상 큭큭이었습니다.